인정합니다. 요즘은 그냥 질투가 납니다. 어디 봐도 나 빼고 다 잘 살고 있는 것 같고, 그걸 보면서 이상하게 내가 더 작아지고 더 외로워져요. 성공한 사람 말에 괜히 더 위축되고, 못난 내 얘기는 아무도 듣지 않잖아요. 마음속 어딘가에 나는 왜 안 되지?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? 그 말이 자꾸 뱅뱅 맴돌아요. 근데 그거 당신만 그런 거 아닙니다. 법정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다른 사람이 되어 살지 마십시오. 당신으로서 사는 것이 가장 위대한 일입니다. 삶은 경쟁이 아니고 내가 빛나야 하는 무대는 남이 아닌 나의 하루라는 사실. 지금 숨쉬고 있는 이 순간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당신으로 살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러니 누구와도 비교하지 마세요. 오늘 하루 넘어지지 않은 것도 이겨낸 거예요. 노을빛 다방은 그렇게 자기 자리에서 버티는 사람들을 위한 공간입니다. 그리고 이 공간이 잠깐의 숨이 되었다면 그 마음 하나로 이 다방은 내일도 불을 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조용히 한 잔 놓고 갑니다.